여러분은 혹시 과거의 일본 천황은 괴물이었다라는 얘기에 대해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어그로 넘치는 이 이야기는 놀랍게도 일본 역사 속에 실존하는 기록이며 아직까지도 그 괴물을 위로하는 제사를 지낼 만큼 일본에서는 아주 깊고 강한 한을 지닌 괴물로 알려져 있는데요. 이 괴물은 항상 시민들을 저주하고 시뻘건 얼굴로 큰 화재를 몰고 오며 다른 요괴들을 이끌어 사회에 여러 혼란을 야기시켰다고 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자신의 내면에서 끓어오르는 분노를 참지 못하겠다면, 혹은 어떠한 모종의 사건으로 한계치 이상의 스트레스를 받는다면 일면식도 없는 선량한 사람들을 대상으로 위해를 가할 수 있으시겠습니까? 지금부터 다룰 이야기는 오늘날 주변에서 눈에 띄는 여느 분노조절장애자들과의 이야기와는 그 스케일 면에서부터 남다릅니다. 너무나 안타까운 삶을 살아야만 했던 일본 75대 천황 스토쿠 덴노. 당대 최고의 권력과 명예를 동시에 지녔을 그는 대체 어떠한 이유로 요괴가 되고야 말았을까요? 오늘 요괴백과사전이 소개해드릴 그의 이야기 지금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요괴, 요사스럽고 괴이하다의 줄임말로 인간의 힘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현상과 함께 상상 속의 존재를 명명하기 위해 사용되어 왔습니다. 이러한 요괴들은 주로 동물, 자연, 사물이 오랜 시간을 거쳐 자연의 전기를 받은 후에 생겨나게 된다고 하는데요. 흔히 우리나라의 요괴로 언급되는 창귀, 구미호, 도깨비와 같이 일본에도 이러한 공포의 대상들이 존재해왔습니다. 그 중에서도 단연코 가장 극악무도하고 유명했던 것은 오랜 세월 동안 설화를 통해 일본인들에게 전해져 내려온 존재이자 일본 3대 요괴로 알려진 오니, 카파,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인 텐구가 있는데요. 텐구는 3대 요괴 중에서도 가장 깊고 조용한 산속 골짜기에 살며 하늘을 날거나 마력을 사용할 수 있었고 인간을 마계로 인도하고 마계를 지배하기도 하는 미물이기 때문에 특히 일본인들에게 있어서는 악마와도 같은 존재로 알려져 왔습니다. 집채만한 덩치에 붉은 얼굴을 지닌 이들은 사실상 오늘날 거론되는 진짜 악마로 볼 수 있었던 것이죠. 텐구 중에서도 가장 신통력이 강했던 요괴이자 일본 역사상 가장 강력했던 것으로 알려진 상황 스토쿠 다이 텐구. 우리에게도 익숙한 이 빨간 가면이 바로 텐구의 실제 모습을 본따서 만든 것으로 아마 남성분들은 일본의 특수한 영상물에서 몇 번 보셨. 일본 설화에 따르면 상황 스토쿠 다이 텐구는 상대를 저주해 죽이는 능력과 함께 화재, 반란 등을 일으켜 세상에 혼돈을 주는 요괴로, 그가 왜 텐구가 되었는지 어떻게 천황으로서의 삶을 살았는지를 살펴보자면 그에 관해 어느 정도 이해를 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가 인간이었을 때의 이름은 스토쿠. 그는 1123년 5살의 나이로 황태자가 되며 전대 천황이었던 도바에게서 즉위를 물려받게 되었는데요. 72대 천황이었던 시라카와는 어린 나이였던 스토쿠 덴노를 수렴청정하다 5년 뒤인 1129년 스토쿠가 10살이던 해에 승하하게 되었고, 스토쿠의 직전 덴노 74대 천황인 도바가 그를 이어 수렴청정을 하게 됩니다. 도바의 아나무인 정치는 스토쿠가 22살이 된 1140년에 이르러서도 여전히 일본 최고 실세로 군림하며 이어져 내려갔는데요. 이때 도바 법황에게는 사랑스러운 아내 후지와라노 도쿠시가 있었으니 도바는 그녀를 너무나 사랑했던 나머지 그녀의 아들을 천황으로 만들고 싶어 황자인 아리히토 친왕이 자라자 어린 나이에 천황으로 즉위시켜버리고 스토쿠 천황을 바로 상황, 즉 태위한 천황으로 만들어 천황 행세를 해보지도 못한 채 몰락하게 만들어버렸죠. 이러한 자세한 내막을 모르던 사람들에게는 나리히토의 즉위가 일반적인 천황 승계의 모습으로 보였을 터이지만 강제적 퇴위 외에도 여기에는 또 다른 비밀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스토쿠를 굴욕적으로 황위에서 쫓아냈을 뿐더러 형식적으로는 나리히토 친왕을 스토쿠의 황태자 자격으로 황위에 즉위시켰으나 양위를 천명한 문서에는 정확히 황태제, 즉 동생으로 기록했던 것인데요. 당시 양위는 부자지간에만 이루어지는 것이었기 때문에 형제에게 황위를 뺏긴 모양새는 스토쿠에게 엄청난 모욕으로 다가왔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도바가 이러한 결정을 한 이유로는 황위 승계 서열이 낮은 나리히토를 천황으로 세우기 위한 명분 때문이었다는 주장이 있습니다. 본래 황권의 흐름대로라면 현 천황의 아버지 서열인 상황, 우리말로 하자면 대원군이 실권을 가지지만 스토쿠 덴노는 그저 살벌하고 치열한 권력 싸움에서 희생양으로 이용만 당한 거죠. 그 후 궁안에서 천막신세가 된 스토쿠 덴노는 오로지 음률과 시에만 빠져 살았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와중에도 스토쿠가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던 것, 바로 자신의 첫째 아들 시게히토 천황이었고, 스토쿠는 끝내 시게히토 친왕을 도바 법황의 양자로 들어가게 만듭니다. 그러나 문제는 나리히토 천황이 17세의 나이로 사망하며 터지게 되는데요. 가장 유력했던 다음 후보자는 스토쿠의 아들이자 승계 1순위였던 시게히토 친왕이었으나 기존 세력들은 스토쿠가 권력을 가지게 될 것을 두려워했던 나머지 나리히토 천황이 죽은 이유가 스토쿠의 저주에 의한 것이라는 유언비어를 퍼뜨리고 도바 법황의 네 번째 아들인 마사히토를 덜컥 즉위시켜 스토쿠의 마지막 희망을 산산조각 내버렸습니다. 누구에게도 인정받지 못하는 억울한 나날의 연속에 또다시 절망한 스토쿠. 1156년 도바 법황이 사망하는 순간조차 그는 세상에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일본 문서 고지단에 기록된 바에 따르면 도바 법황은 내 시신을 스토쿠에게는 보이지 마라라는 말을 남겼다고 하는데요. 도대체 그는 왜 스토쿠 덴노를 이토록 거부했던 걸까요? 족보를 따지자면 도바 법황은 스토쿠 덴노의 아버지인데 말이죠. 여기에 관해서는 충격적인 소문이 하나 전해져 내려오고 있으니 바로 스토쿠 덴노가 도바 법황의 친아들이 아니라 도바의 할아버지인 72대 천황의 사생아 출신이었던 건데요. 이 사실은 1210년에 쓰여진 일본 고사담이라는 문서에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스토쿠의 존재는 사생아로 영영이 잊혀질 뻔했으나 자신의 형제인 스토쿠를 불쌍히 여긴 73대 천황 호리카와가 74대 천황이었던 도바 법황에게 양자로 삼으라 명한 것이었고, 사실상 도바 법황에게 있어 스토쿠 덴노는 양아들이자 숙부라는 해괴한 관계였던 셈인데요. 이러한 사실을 고려하면 도바가 자신의 아들 나리히토 친왕을 스토쿠의 황태제로 명시한 데 또 다른 이유가 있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대외적으로 보면 스토쿠가 천황즉위 당시 도바의 황태자로서 양위를 받은 것으로 보이나 사실 스토쿠는 도바의 숙부로 실질적으로는 양위가 이루어지던 관계는 아니었던 것이죠. 그럼에도 결국 아버지의 등쌀에 밀려 어쩔 수 없이 양위를 해야 했던 도바가 이를 복수하기 위해 자신의 아들을 스토쿠의 형제로 천명해 부재지간이 아닌 이에게 황위를 빼앗기는 모욕감을 되돌려주려 한 건 아닐까요? 한번 만들어진 소문은 하루 만에 눈덩이처럼 커지듯 그 당시 스토쿠 덴노가 나리히토 천황을 저주해 죽게 했다는 유언비어는 사람들의 입방아에서 내려가질 않았고 어느새 스토쿠 덴노는 자신의 측근과 손을 잡고 반역을 준비하는 반역자가 되어 있었죠. 벼랑 끝에 몰린 스토쿠 덴노는 이로 인해 정말 살기 위한 반역을 준비하게 되어 마지막 희망이었던 자신의 친동생 가쿠슈 법친왕에게 도움을 요청했지만 자신의 세력마저 현 조정 세력에 붙게 됨에 따라 덴노는 또 한 번 절망하게 됩니다. 죽을 위기에 처한 스토쿠 덴노, 그는 자신을 망친 궁에서 가까스로 도망쳤지만 얼마 가지 않아 붙잡혀 유배지로 보내지게 되는데요. 이렇듯 어렸을 때부터 의지할 곳 없던 그 평생을 남의 손에 좌지우지된 그의 삶은 평생토록 아무것도 지키지 못한 채 몇 안 되는 혈육마저 자신의 등에 칼을 꽂고 말았습니다. 이 모든 상실과 현실에 대한 걷잡을 수 없는 분노를 주체하지 못한 스토쿠는 갑자기 미친듯이 소리를 지르며 자신의 혀를 물어뜯었고 피가 뚝뚝 흐르는 혀로 불경 사본에 휘두르듯 글씨를 써내려갔으니 일본의 대마연으로 태어나 황제를 잡아다 백성으로 만들고 백성을 황제로 만들 것이다. 삼가 고인에게 명복을. 이후 스스로를 일본 대마왕이라 외치다 쓰러졌고 이내 세상을 떠났다고 하는데요. 당시 스토쿠 덴노의 모습은 손톱은 부러지고 머리카락은 산발이 되어 마치 오니와 같았으며 붉어진 얼굴은 오늘날 세상에 알려진 텐구 가면의 모습과 같았다고 합니다. 1964년 스토쿠 덴노의 사후 800주년 기념제사에선 대화재가 일어나고 비가 쏟아졌으며 그 직전에는 뇌우가 쳤다고 하니 아직도 스토쿠 덴노의 분노는 풀리지 않았을지도 모를 일입니다. 오늘날 스토쿠 텐구는 일본의 수많은 악귀의 대장으로 군림한다고 전해져 오며 현세계의 일본인들은 상황 스토쿠 텐구의 존재를 잘 언급하지 않고 심지어 애니메이션에서조차 상황 스토쿠 텐구는 직접적으로 표현되지 않는데요. 3대 요괴임에도 많이 등장하지 않는 데에는 이런 비극적인 역사가 있었기 때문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세간에 전해져 내려오는 괴담과는 달리 스토쿠 텐구는 자신에게 기원을 한 인간들을 잘 챙겨주는 지방의 수호신이었다고도 알려지는데요. 후일 한 부속 산사에서는 스토쿠의 혼령을 위로하는 제사를 열어주었는데 그 후 그곳의 우물은 질병 치유와 액땜에 좋은 효능이 있다는 소문이 퍼지기도 했습니다. 궁중암투극의 비극적인 주인공이었던 천황 스토쿠 덴노, 스스로의 비극적인 인생에 대한 자괴감이 가장 강력한 텐구로 재탄생하도록 만들어준 것이 아닐까요? 오늘의 요괴백과사전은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내용 흥미롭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지나치지 말아주시고 저는 늘 그렇듯 다음 영상에서 더욱 흥미로운 이야기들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